주 사용 범위는 작은 관절용인데요. 목관절이나 팔이나 손목관절 그리고 무릎관절에 사용되고 병으로는 관절염, 류마티스, 퇴행성 관절염, 무릎 통증, 손목, 발목, 손가락, 발가락, 경추, 어깨, 팔꿈치 통증 등에 사용됩니다.
관절 질환은 관절과 관절 사이에 연골 접합 부분의 인체 전기가 전달되어지지 않아 오는 통증입니다. 관절과 관절 사이의 산화철로 인하여 뼈들이 인체 전기를 서로 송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미라클 터치로 다음과 같이 사용합니다.
팔굽 관절을 치료할 때는 세 부분으로 나누어야 됩니다. 이 부분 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 하고 그 다음에 요 안쪽 부분. 좀 이분 경우에 여기가 심하게 이렇게 솟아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더라도 일단 여기, 여기가 일 번이 되고 여기 이 번이 되고 여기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한 삼 분 정도. 그리고 통증을 견딜 수가 있으면은 이 찍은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주면은 어, 치유 속도가 굉장히 가속이 됩니다. 속도가. 예. 왜냐하면 이 속의 뼈가 전부 다 이렇게 뒤엉겨 있어가 어, 뒤엉긴 상태에서 굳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돌려주면은 전부 제자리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아주 심하게 나쁜 사람은 여기가 이렇게 딱지처럼 붙어 있게 되어 있고, 여러분들 보면은 그 어떤 팔굽, 팔굽이 나쁜 사람 보면은 여기 심하게 딱지가 붙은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은 일 번이 나쁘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분 같이 이 번이 이렇게 되면 여기에 솟아 올라와 있어요. 뼈가 완전히 이렇게 튕그러져 나와 있다고요. 예. 그리고 이럴 경우는 이제 이렇게 잡아주고. <laughs> 예. 뼈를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알면은 이 병이 들어있는 것이 전부 다 이렇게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이분처럼 이렇게 심하게 왔을 때는 반대도 한 번 더 돌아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돌고 나면은 이렇게 이제 쭉 문질러주면 돼요. 그렇지, 돌출되죠. 뼈가 돌출되기 때문에 근육은 그, 그 위에 그저 얹혀서 있을 따름이래요. 그래서 이제 이 그 뼈라는 개념이 없으면은 그저 근육만 보게 되는데, 뼈라는 것을 알게 되면은 근육에 얹혀서 얹힌 것을 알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안쪽 돌고 나면은 문질러 주고, 이제 이것이 이 팔굽에 대한 이제 치료 방법입니다. 우리 이제 옷을 입으면은 그 재봉선이 있습니다. 재봉선은 이제 이렇게 되죠. 예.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난닝구를 입어도 그렇고 어깨 옷을 모든 이제 틀을 받고 봉제하는 재봉선이 됩니다. 요 재봉선이 바로 치료의 그, 어, 이, 하고 일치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재봉선 이렇게 맞다는 데다가 자리를 잡습니다.
한 바퀴 다 돌고 나면은 물자리를 이렇게.
또 많이 튀어나왔어요?
여기가 많이 튀어나오지 않을까. 그 대신 여기 튀어나왔죠. 네. 자, 그러면은 뒤쪽을 먼저 하느냐 앞쪽을 먼저, 뒤쪽을 먼저 합니다. 모든 것이 사람 힘을 쓸 때 뒤에서 받쳐주기 때문에 여기 병이 들어요. 아주 그 병의 뿌리가 뒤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을 이렇게 돌아 들어갑니다. 돌고 나면은 문질러주고, 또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갑니다. 다 돌고 나면은 역시 문질러주고, 다 돌고 나면 문질러주고. 이 어깨는 이렇게 뼈는 이렇게 형성되지만은 이 받쳐주는 것이 바로 이 갈비뼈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꼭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갈비뼈까지 이렇게 내려, 꼭 내려와 줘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넘 해주고. 그러면 우리가 그 항상 움직일 때 땀이 겨드랑이 땀이 나죠. 이 어깨 뼈가 시, 그 병이 심한 사람은 그 병의 뿌리가 겨드랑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네. 여기를 반드시 잡아줘야 됩니다. 여기를. 네. 무엇을 해봐도 효과를 결정적으로 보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겨드랑이를 몰라서 그래요.
미라클 터치하고 말씀하신 그 베이스볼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Baseball? What baseball?
책에 베이스볼을 하라고
예, 그거는 이제 아주 경증인 경우. 그리고 미라클 터치가 없을 때는 궁여지책으로. <laughs>
이 책에 그 터치하고 말씀하신 그 베이스볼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터치하고 말씀하신 그 베이스볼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좀 팔이 아까보다 더 당긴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예, 이게 좀 더 펴진다는 사실이에요.
그 한쪽 팔이 더 안 좋고 한쪽 팔은 좀 좋을 때
교통사고로 다치셨.
이건 괜찮아요.
그때도 함께 똑같은 방법으로 양쪽 다 해줘요?
우선 우선적이 에, 에, 이쪽부터 서고 칠 대 삼으로 해주면 되죠. 시간적으로. 우선 아픈 쪽을 잡아놔야 되기 때문에 팔 조금 펼칠 거려보세요. 예, 예.
조금 빨리 펴졌어요.
아까보다는 일 센티미터는 벌써 더 각이 오픈되고 있는 중이에요. 주먹이 제끼지는데 여기 선이 있습니다. 요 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를 잡아줍니다.
선을 이쪽으로 잡혔을 때의 경계선이라 말씀.
그렇게 이제 그, 이제 그, 그, 그 금이 줄이 나죠. 이렇게 줄 나는 거, 그, 그 선을 이제 기준점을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센터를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예, 바, 바깥쪽 여기 한 바퀴 다 돌고 나면은 역시 이렇게 이제 문질러 줍니다.
바깥쪽 끝나면 그 다음에 안쪽으로
목구멍으로 냄새 나와요. 이거 한 대 목구멍으로 냄새가 나와.
한 바퀴 돌고 나면 해주고, 그 다음에는 안쪽 손목 여기 선을 아직 예. 여기 이제 한 바퀴 돌고 나면은 역시 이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바깥쪽, 예. 다 돌고 나면은 문질러주고, 다 돌고 나면은 문질러주고. 자, 그러면은 아까 그 이 발목하고 무릎이 있을 때 연결되듯이 요 뼈 요것이 연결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잡아가줘야 되는 사실이죠. 예. 굉장히 중요한, 테니스 선수들 보면 다 여기 이제 그 이, 예. 이거를 여기까지 쭉 올라갑니다. 예. 하고 나면 또 안쪽을 이렇게 쭉 잡아주고. 그러면 이제 팔목 관절이 끝났는데, 이 팔목 관절의 마지막에 이 손가락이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소화가 안 되고 이렇게 얹히면은 손, 손가락 끝을 따지요. 또 그 남, 모든 나무 잎에 잎이 마를 때는 꼭 끝부터 말라 들어갑니다. 사람의 이 몸에 그 이 뼈에가 말라 들어갈 때는 반드시 끝부터 말라 들어가요. 그래서 이 이를 예, 잡아가지고 내려와 줘야 됩니다. 예, 쭉 이렇게 예, 쭉 내려와 주고, 그 다음에 요, 요 사이, 예. 이 손가락이 이렇게 붙어 있으려면 여기, 여기 있어야죠. 요, 요 관절, 예. 이 그렇게 중요한지를 여러분 아시, 아셔야 돼요. 좀 정신을 못 차리잖아요. 여기가 에, 힘든 일을 하는 사람은 다 망가져서 이미 그 기능을 상실하고 있어요. 그저 붙어 있을 따름이야. 이러면 이 뼈가 전부 재생이 됩니다.
하고 나면은 요 사이, 아, 안쪽 내선, 요 선.
바깥도 마찬가지.
예, 바깥, 예, 같은 요령입니다. 예, 예. 누르고 문지르고 뭐 이렇게 문지르주고, 예. 그러고 이 손가락이 붙어 있으려면 여기 연결되는 이 부분을 전부 다 손등을, 손등을.